지니키즈.
꼭 필요해요. 환경미화원 2.
비니 학생은 벌로 내일 하루 환경미화원이 되어 봉사활동을 하도록 해요.
환경미화원이요? 아,
<laughs> 많이 졸리지?
청소를 왜 이렇게 일찍 해요?
사람들이 다니기 전에 해야 빨리 끝낼 수 있거든. 자, 시작해볼까?
되게 많다!
<laughs> 밤새 사람들이 버려둔 거야. 자, 이렇게 쓸면 돼.
아이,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려야지. <laughs>
비니는 쓰레기 잘 안 버리니?
네? 아, <laughs> 누가 라면을 버린 거야?
음식 쓰레기는 냄새가 날 수 있어서 얼른 치워야 해.
아우, 아저씨는 쓰레기가 안 더러우세요?
더러울 때도 있지만 깨끗해진 거리를 보면 보람도 느낀단다.
환경미화원이 없다면 거리는 엄청 더러워지겠지?
자, 이제 비니가 해볼까?
야!
<coughs> 아유, 먼지. 아유, 청소 좀 살살 해요.
아, 죄송합니다.
사람들이 지나갈 때는 먼지가 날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.
어?
위험해! 괜찮니?
네, 네.
청소할 땐 항상 차가 오는지 살펴봐야 돼. 사고가 날 수 있거든.
휴.
분리수거가 하나도 안 돼 있네.
으, 냄새!
자, 우리가 깨끗하게 분리해보자.
이걸 다요?
자, 됐다.
아, 힘들어.
<laughs> 그래서 환경미화원은 몸이 튼튼해야 돼. 오늘 하루 힘들었지?
그래도 깨끗해진 거리를 보니까 뿌듯해요. 저도 앞으로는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않을 거예요.
<laughs> 그 약속 꼭 지키기다.
예. 응? <laughs> 다 됐다. 아저씨 덜 힘드시겠지? 엄마, 엄마, 쓰레기 주세요. 아저씨!
어, 빈이구나.
<laughs> 여기요.
와, <laughs> 분리수거를 잘했네.
당연하죠. <laughs>
그래, 잘 있어.
안녕히 가세요, 아저씨. 오늘 학교에 가면 꼭 발표할 거예요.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직업은 환경미화원이라고요.